안녕하세요. 회사를 취미로 다니는 남자 회취남입니다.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가 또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. 올해만 벌써 아홉 번째 신고가 갱신인데요. 과연 제가 투자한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의 평가금액은 얼마가 되었을까요? 저는 삼성생명 퇴직연금을 통해서 올해 일월부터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저의 퇴직연금 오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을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는데요. 투자한 지 오 개월 만에 제가 생각했던 계획보다 훨씬 높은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. 저의 TIGER S&P 오백 ETF 평가금액은 십육 점 일이 퍼센트가 상승한 사천육백팔십이만 이천이십 원이 되었습니다. 만약 이 금액을 이티에프에 투자하지 않았다면 이런 평가금액은 상상하지도 못하겠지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행복회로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만약에 지금처럼 계속해서 이러한 상승이 이어진다면 과연 제가 퇴직할 때 받는 퇴직금은 얼마가 될까요? 일단 투자 금액은 사천만 원이고 일 년 주식 성장률을 십오 퍼센트만 잡았습니다. 그리고 배당률은 지금과 같은 일 점 팔 퍼센트, 그리고 일 년마다 들어오는 퇴직금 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기로 계획해서 삼백육십만 원을 일 년마다 추가로 투자하겠습니다. 또한 배당금도 당연히 지금처럼 재투자하고요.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 정말 놀라운 그래프가 나왔습니다. 오 년 차에는 구천이백팔십구만 육천오백팔십 원, 십 년 차에는 이억 이천칠백팔만 팔천삼백칠십 원, 이십 년 차에는 십억이 넘는 금액이 발생합니다. 십 년이 넘어가면 배로 늘어나죠. 이게 진정한 복리 효과이죠. 그리고 배당금은 배당 성장률을 배제하고 일 점 팔 퍼센트만 계속 받는다면 십 년 차에 최소 사백팔만 칠천오백구십일 원, 이십 년 차에는 이천칠십오만 천구백사십칠 원을 받습니다. 이천만 원을 월별로 받는다고 치면 약 백육십육만 원의 월 배당금을 받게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저에게는 노후의 소중한 자본소득이 발생되는 것이기도 하고요. 제가 투자하고 있는 다른 배당 이티에프의 월 배당금까지 더한다면 노후에 근로소득 없이 자본소득으로만 돈 걱정 안하고 살 수 있다는 행복 회로를 돌려봅니다. TIGER S&P 이티에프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쭉 성장하면 좋겠습니다. 십 년 동안 약 열 배 이상 성장한 TIGER 나스닥 백 이티에프처럼 분명히 TIGER S&P 오백 이티에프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TIGER S&P 이티에프는 TIGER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비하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. TIGER S&P 오백 ETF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.